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얘기는 이 관찰 능력에 대해서 한마디 할 텐데, 무의미해졌어요. 그러니까 뭐가 무의미해졌냐면, 옛날에는 지역이 중요했었죠. 지역이. 어떤 지역에 있을 때 많이 그 지역의 어떤 특성을 좀 이해를 하고 뭐 이랬는데, 지금 이제 인터넷 정보 뭐 발전으로 집에서 컴퓨터만 좀 스마트폰만 좀 만져도 어떤 지역적 특성을 좀 파악을 할 수 있고 이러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말하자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제 계획, 사람의 계획이라는 게, 그러니까 가난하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떤 그 지역 어떤 사전 정보를 득한 다음에 어떤 지역적 특성을 활용해서 돈 좀 벌려고, 그럼 그러자면 차량이 필요했었어. 그죠? 그리고 컴퓨터도 당연히 필요하고. 근데 계속 뭐 끝도 없이 테러들 때문에 이러저러 그 심호흡도 못했어. 근데 그러다가 세월이 흘렀어요. 세월이 흘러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제는 이제 내가 알았어. 아, 세상에 이민이 돈 한 푼 못 벌게 방해를 하고 있었구나, 저를. 그걸 제가 알았어. 그러고 안 상태고 또 그 상태에서 인터넷 및 정보 좀 집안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스마트폰 한 개 가지고 세상 이래저래 궁금한 거 해소가 되는 정황이 또 돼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차량은 필요해요. 당연히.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면 없을수록 차량이 필요한 거야, 기본으로. 이해되죠? 차량 한 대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수많은 범위들. 최소의 어떤 생계 유지상 필요한 거죠. 그건 변하지 않아. 그거는 변하지 않아. 그런 건 절대로 변하지 않는 기본 원칙이죠. 기본 원칙이고 그래야 되고, 사람이 피구를 하는 데서도 차량이 또 절대 필요고, 누누이 말했다시피 저 한 명 테러 하느라고 제가 차량 끌고 차량을 못 끌게 만드는 거라고. 여태 세상이 세상 그렇게 돌아간 거예요. <laughs> 알았죠? 여러분들 쉽게 말하면 지금까지 보험사가 존재했던 이유, 또 이민이가 차량 못 끌게 하기 위해서.
세상이 날 테러했던 이유, 이민이가 차량을 못 끌게 하기 위해서. 그거 약간 모든 건 차량으로 직결돼요. 이해되죠? 그래가지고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옛날보다는 옛날하고 좀 환경만 바뀌었을 뿐 차량은 여전히 항상 1ST야. 근데 그래도 테러수 많이 떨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또 검토를 해봤어요. 가난하고 돈 한 푼도 없는데 지금 제가 차량을 장만할 수 있는, 장만해가지고 좀 내가 하고자 하는 뭔가를 좀 편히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은 되느냐 하고 진단을 해봤어요. 안 돼. 아직도 안 돼. <laughs> 참. 와, 가지고 야, 이게 아직도 안 되는구나. 예, 말하자면 뭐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아직도 안 돼. 그러니까 그 차량을 구할 수 있다는 어떤 요지 관점이라니 아직도 안 돼요. 말하자면 A, B, C, D로 나눴을 때 CD 레벨로 밖에는 차량을 구할 수 없는 거지. CD 레벨에서 차량을 다룬다 하는 얘기는 엄청난 고생을 해야 돼요. 그 차량 관리 유지를 하기 위한. 이해되죠? 고작 그 차량 한 대 관리 유지하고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고생을 하면서 전개를 해야 되는 게 CD 레벨이야. CD 레벨밖에 안 돼요. 그리고 AB 레벨이 된다. 그럼 내가 돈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어차피 난 테러 안 당했다. 근데 그러면 AB 레벨이 아니죠. AB 레벨을 따질 필요가 없죠. 완전 그냥 테러 안 당했으면 전혀 다른 상태인데. 예, 어쨌든 이게 테러를 당한 상태에서 어떤 수를 써도 어떤 경우를 밟아도 CD밖에 안 돼, 현재. <laughs> 그렇게, 그게 PL 테러라고 그래요. PL 정책 테러라고 그러는데. 심지어는, 제가 어저께 가령 언젠가, 이거 차량, 정책이 좀 바뀌었네. 그렇다면 다 따져보고 있어, 항상. 그러면 차량 요거 지금 한 대 구해가지고 내가 보험 들고 하면 되겠다. 딱 움직여. 근데 그러기 위해서 지금 전화를 몇 통을 해요. 전화 몇 통을 하는 사이에 대한민국 법이 바뀌어버려. <laughs> 그 식으로 테러를 해왔다고. 통째로 바뀐다고. 대한민국 법 자체가 바뀌어버려. 가지고 차량을 결국은 못 구하게 돼. 이해되죠? 그런 식의 전개밖에 안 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이렇게 잘 생각해봐요. 저란 사람은 트럭을 사도 뒤에 사람이 탈 수 있는 트럭 있잖아요. 보통 봉고 트럭을 사도 뒤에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차가 있잖아요. 그런 트럭. 저라는 사람은 그런 트럭이 훨씬 더 유익하게 보여요. 그리고 그런 트럭을 기준해 가지고 그 계획 구상을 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근데 그런 트럭은 절대로 구할 수 없도록 돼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구할 수 있는 듯이, 처음에 내가 그걸 구할 수 있는 듯이 광고도 돼 있고 PR이 돼. 근데 괜찮네 하고 전화 한 통 하는 순간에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 법이 바뀐다고. 그동안 계속 그래왔어. 그러면은 이 CD라는 게 성격이 뭐냐면, 그러면 저는 그 뒤에 사람이 탈 수 있는 조건의 트럭을 못 사게 돼요. 못 사게 되고 결국은 그냥 장축 트럭 있죠. 뒤에 사람 타는 게 아니라 그냥 뒤에 화물 짐칸만 좀 긴 거. 장축 트럭을 사게 되는 거야. 그런 그때서부터 어떻게 되냐. 이제 CD 레벨로 완전히 접어드는 거야. 내가 하고자 했던 모든 구상하고 다 틀어지는 거야. 그리고 그 다람쥐 쳇바퀴, 그 트럭이 가진 속성이 적용될 수 있는 모든 범위에서의 테러가 전개가 돼. 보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대한민국 정책 자체가 바뀌면서 제가 차량을 이해되죠? 어쩌다 구해봐야 CD 레벨밖에 안 되게 되는 거야. CD 레벨밖에 안 되다. 그리고 이제 제가 AB 레벨의 차량을 굴고 있다. 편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차량을 그냥 차를 한 대 샀어. 그리고 그냥 여러분들이 뭐 그냥 차를 한 대 샀단 말이야. 그게 AB 레벨이야. <laughs> 그게 안 된다고 저는. 그만한 돈이 없어서 안 돼요. 이해되죠? 일단 돈이 없어서 안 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돈이 없어도 가능한 범위가 있잖아요. 왜? 중고차를 사면 되지. 중고차를 사면 되고, 그래가지고 그 중고차를 막 수준을 낮춰가지고 탄데, 이 중고차 문제는 또 어떻게 되냐면, AB 레벨이라는 게 뭐냐면 적정한 보증이 들어가야 돼요. 이 처음에 중고차를 사더라도 처음에 이 중고차 매매 센터에서, 잘 갖춰진 중고차 매매 센터에서는 차량을 팔 때 검수도 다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넘기잖아요. 처음에 어쨌든 넘길 때 그 상태잖아. 그리고 거기서 또 한 번 더 검수를 또 받아도 되는 거고. 이해되죠? 그럼 그래도 중고차를 사더라도 안정된 국면에서 탈 수 있어. 그 수명만큼은. 당연히 그렇죠. 근데 제가 차를 구하려고 하면은 그러한 중고 매매 상사들이 없어져 버려요, 세상에. <laughs> 이해되죠?
그러한 중고 매매 상사들이 없어져 버려요. 세상의 모든 중고 매매 상사들은 다 사기꾼으로 전환되어 있어요. 이분은 그런다니까. 말하자면 그런 옛날부터 문제가 있던, 말하자면 검수를 잘 안 하고 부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단계에서 좀 사기를 치고 그런 단계를 아예 국가가 요원들이 나서가지고 전면을 세워버려. 그럼 나도 뻔히 아는데, 그러면 각 중고차가 있는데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테러를 당하고 있는 상태인데. 미친 척하고 사본 적도 있어요. 다 사본 적이 몇 번 있어. 한 두세 번 있어요, 중고차를. 근데 사면 <laughs> 이제 그렇게 글로 가겠어. 글로 가긴 하는데, 어휴, 수리비가, 소리가 엄청난 소음 있잖아. 배기 막 다 이그러져 있고 막 이런 거. 테스트 삼아서 한번 사봤었어. 테스트 삼아서. 어쩌나 보려고. 아니야 다를까. 엉망진창이지. 그런다고. 그렇게 핵책질을 한다고. 그러니까 AB 레벨을 굳이 새 차를 딱 돈이 있어서 새 차를 구입하면 되지. 대리점에서 사고 하면 되지. 근데 그럴 돈이 없어. 그럼 중고차를 사는데, 중고차도 요즘 중고차 매매센터 가면 다 갖춰져가지고 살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제가 그런 쪽으로 발동을 걸면은 대한민국에서 그러한 중고 매매센터가 없어져 버린다니까. 법적으로 검진을 안 해도 되는 양이 전면으로 내세워져. 그리고 우리가 무슨 잘못이냐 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가 돼버려요. 그리고 막 법적인 문제를 걸고 넘어가죠. 그러니까 그런 식이야. 이해되죠? 그래서 그런 식이고, 차량을, 승용차를 보고 있다 보면은 꼭 낚시를 해요. 낚시. 어떻게 하냐면, 트럭 쪽으로, 실용적인 트럭 쪽으로 낚시를 해. 이해되죠? 그러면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laughs> 이게 화물연대랑 관련해가지고 영업 번호판, 노란색 번호판랑 관련해가지고 내가 그런 차를 구하는 것도 아니잖아. 근데 억지로 그쪽 연결해. 그쪽에 법적 문제가 많거든. 시비도 많고. 억지로 나를 이렇게 그 단계에 막 지들끼리 그 옛날에 막 트럭 가지고 연대 보증 쓰고 막 그 골치 아프고 막 서로 자살하고 죽고 막 나를 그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거지. 혹은 나. 자, 차량 구입하는 방법 중에서 한 개가 또 뭐가 있냐면 택배 일을 하는 거야. 택배를 하면서 동시에 차량 구입할 수 있지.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야. 다른 사람들이 차량 구입할 때는 안 그래. 선선하게 딱 있어. 내가 이제 그럼 좀 옛날에 바뀌었나 보네 하고 전화 한 통 문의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세상이 바뀌어버려.
내 주변의 모든 광고들이 그 등청 형태에 아, 우리가 무슨 잘못했냐 이런 식의 형태로 돼가지고 내가 딱 걸리는 거야. 그리고는 말하자면 나는 그거 걸려 있는 상태고 그 악재들은 이제 말하자면 뭐 나한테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가 무슨 잘못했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또 테러를 당해. 양빵 정부에 테러 당하고 그런 사람들 부류에 테러 당하고. 자동차만 연결하면 그 옛날부터 악재들이지. 옛날부터 사기쳐왔던 그런 부류를 연결해가지고 확장을 시킨 거야. 그렇기 때문에 중고 계열이라는 개념으로는 AB 레벨의 차량을 굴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자, 중고 레벨이 아닌 거 렌트를 한다. 그러면 제가 기초수급자인데 500만원 이하 10년 이상 차량 이렇게 돼야 돼. 즉 렌트가 안 돼. 렌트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렌탈 해가지고 장기 렌탈 해가 쓰잖아. 그 차의 원 가격이 3천만 원씩 해. 그죠? 1,500만 원, 1,200만 원. 그냥 경차로 사도 1,200만 원 뭐 이래. 그럼 이미 500만 원을 넘어가. 그럼 기초수급이 잘려버려. 그죠? 그러면 영향없이 나는 또 다시 AB 레벨 상에서 중고형을 찾아야 되잖아. 근데 이 중고형서부터는 나한테 적용되고 있는 테러는 절대로 AB형을 못 구한다고. 또 CD 뻔히 개판인 줄 알면서 알았다 하면서 끄는 거야. 그래서 끌다가 한 달도 못 타. 자, 이해되시죠? 그렇게 되는가. 그래서 그 리더마인이 요원역들한테 니들 그 짓거리 하지 마라 그랬지. 이랬단 말이죠. 근데 그 짓거리를 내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시작했던 거야. 이해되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그 짓거리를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 자동차 때문에, 요원역들의 그 획책 때문에 공권이 멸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왠지 아세요? 나 같은 똑똑한 사람은 자동차 한 대 있으면 먹고 살 걱정을 안 해. 그럼 테러 지수 떨어져. 그죠? 그러니까 자동차부터 AB 레벨이 못되게 이렇게 핵책질을 해가지고 끊임없이 이제 그 질을 하니까 그리고 <laughs> 리더마인이 계속 니들 지금 뭐 하는 거냐. <laughs> 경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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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한다. 이러더니 멸돼버렸어. 그 자동차 때문이 가장 큰 이유다. 제일 큰 이유. 1ST 사유라고. 그러니까 뭐 니들이 왜 멸된, 리더마인이 이런가. 니들이 왜 멸됐는지 아냐? 그래 알았어. 썸머니 준수 이멘트 해야 되는데 못했지. 어? 근데 썸머니 준수 못했다 하더라도 이민이가 똑똑하지. 니들이 최소 이민이 자구책인 자동차 말이야. 차량 입수 그냥 AB랩에서 ABC 있다고 AB 보고 그냥 검증된 자동차만 되는가. 중고래도. 니들이 이민이 <laughs> 자차 배경을 못 끌도록 하는 바람에 그게 제일 컸다는 거지. 니들이 재질, 니들 재질이 한도 끝도 없이 높아진 이유가 그거라고. 썸머니 준수를 못하고 있었다. 그러면 니들이 10분, 그러니까 말이라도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민이한테 썸머니 준수 못하고 있는데, 아, 말이라도 이런다고. 반드시 하겠습니다. 알았다. 지 리더만 기다려줄 수 있다고. 허나 그건 말이 안 돼. PL 정책 테러. 자동차에서 AB 레벨을 못 구하게 방해를 하는 거. 그거는 어떻게 돼요? 그 성격은? 그거는 요원역들이 썸머니 준수 최선을 다해서 지금 썸머니 준수 하려고 하고 있다. 이러면 리더마인이 알았다고 좀 기다려준다. 이럴 수 있는가? 근데 그래서 어쨌든 돈이 없잖아. 가난뱅이 이민이가. 돈 벌려기 위해서 최소 기본이 자차라고, 자동차. 아, 여러분들이 테러를 풀어서 생각해야 돼요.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테러 지수가 높아진다. 그래서 자차 배경이 필수라고. 테러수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그런데 그 자차를 못 구하도록 했던 거야. 끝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니들이 멸된 이유는 그래 이민한테 테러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썸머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근데 니들이 재질이 커지기 시작한 이유는 왜 자동차 이민 자차 구비하는데 방해를 했냐. 자, 이해되죠? 저와 같은 똑똑한 사람은 차량만 한 대 있으면 바다 가가지고 수렵을 해도 먹고 살아요. 저 어릴 때부터 수렵 잘해갖고 만능이야 만능. 못하는 게 없어. 낚시도 하고 통발도 하고 다 하잖아. 활도 쏘고 저 뭐냐 이거 새총도 쏘고 다 한단 말이야. <laughs> 못하는 게 없어. 다 이거 밧줄도 엮을 수 있고 어? 뭐냐 부비트랩도 만들 수 있어. 동물 잡는 거. 그런 사람이야. 차량 한 대만 있으면 못할 게 없는 사람이야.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
근데 AB 레벨의 차량을 못 구하도록 유도를 했다. 끝도 없이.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또 검토를 해봤어요. 되나 안 되나? 안 돼. 렌탈 서비스를 하게 되면 차량 가액이 500만 원 넘어가면서 기초수급이 해제가 돼버려요. 중고로 가면 AB 검수가 안 되고 <laughs> 돈도 없지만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중고를 사기 위한 돈도 없어 당장. 하지만 대강 살펴보고 아 AB 검수까지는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 그 돈 얼마나 된다고 좀 모으겠지. <laughs> 근데 중고니까 좋은 차를 중고로 사는 것도 아니고 잘 굴러가기만 하면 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500만 원 이하 중고겠죠. 맞죠? 기초수급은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 중고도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 왜 트럭 한 대 딱 나와 있어. 560만 원에 딱 나와 있어. 이런 식인 거야. <laughs> 기초수급자는 그 트럭 죽었다 깨도 못 사. 뭐 이런 거? 여러분 트럭이라기보다 차량이 괜찮다 싶으면은 생계 유지도 괜찮고 싶으면 560만 원, 570만 원 이렇게 걸려 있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해되죠? 그렇게 움직인다고. 요원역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 지금. 국정원 여러분들 이보 여러분들 <laughs> 뭐 하고 있냐고 대체. 그 <laughs> 지민이가 자차 AB 레벨 자차 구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뭐 수당 받아요? 수당 얼마나 받는데? <laughs> 아휴, 나 진짜 이게 지금 50년 동안 뭐 하는 짓거리냐. 검토를 다 해봤어요. 이미 다 싹 다 해보고. 현재 결과를 말해주는 거예요. 뭐 비포 여러분들 뭐 채권 재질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상태예요. 이 차량만 검토를 하면 돼. 차량만. 썸머니 준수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겠지. 근데 나는 당장에, 그죠? 당장에 사람이 테러 지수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자차 배경이 필요하다고. 떨어뜨리고 또 뭐, 최소한의 먹고 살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중고차를 사더라도 AB 레벨의 검수가 된 자동차를 사야 되는 거야. 근데 없잖아 지금 현재.
아이씨, 뭐 어디 가가지고 뭐, 수력을 하겠다는데, 뭐, 바다에서 낚시를 하겠다는데, 그쵸? 쉽게. 그 성적표를 알려주는 거야, 또. 노인력들, 사장님, 그거 다 알으라고. 일반인 알권리로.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현재 그렇다고 암울하기 짝이 없어요, 여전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7년 동안
이게 현재 얼마나 암울한 상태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전체 다, 이 지구촌 전체.
트럼프는
비포의 그 잘못 때문에 이 지구촌 전체가 암울하다 못해 슈퍼 암울한 상태라고 현재. 자차 배경, 차량 잘 이해하셔야 돼요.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이따 이제 이게 녹화용이 아닌 걸로 또 방송 할게요. 이상 여기까지는 녹음해가지고 올려놓을게요. 이상입니다.